안녕하세요. 깐부코인TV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저희 깐부코인TV는 시장 상황에 맞게 무료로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소통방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진입가, 목표가 보내드리면서 수익도 같이 챙겨드리고 있으니 소통방 입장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가시고 수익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밸런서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밸런서 코인은 이더리움 기반의 마켓 메이커 및 탈중앙화 거래소, 유동성 풀로 사용자가 소지한 다양한 가상자산의 유동성을 제공하고자 구축된 코인입니다. 탈중앙화 거래소를 이용하게 되면 중간 관리자가 없기 때문에 수수료 절감도 가능하고 빠른 전송 속도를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밸런서 코인이 상장된 거래소를 보면 100여 곳 정도 되는 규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총은 알트코인 중에서도 낮은 편인 1,000억 원대라 그만큼 폭등과 폭락이 잦은 코인입니다. 작년 6월 빗썸에 상장된 이후 7월과 8월 사이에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며 약 20배가량 상승했지만 상승 당일 바로 하락하는 폭락을 보여줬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큰 돈으로 밸런서 코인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좋은 코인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빗썸 상장 당시에는 일주일 동안 17,000원이었다가 32만원까지 폭등한 뒤 다시 2만원으로 돌아온 악질 코인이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면 답이 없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큰 펌핑을 생각하고 진입을 하신다면 소액으로 분할 매수하시면서 저점을 잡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주식이던 코인이던 모든 투자 상품의 가격은 사고 팔기 때문에 변하는데요. 정보 부족으로 대응이 늦으시거나 코인을 처음 접하는 코린이 분들은 소통방 입장하셔서 다른 투자자분들과 같이 정보 나눠가시고 안전한 재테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